공부를 했어요. 그리고 이때 이제 임용학원 막 이제 서울에도 노량진도 많이 가고 했는데 공부하면서 느, 느꼈던 게 왜 이래 정리했냐. 강사들이 정리해준 책자 뭐 그런 사람들이 정리해준 책자 한 이 정도 두께 보면 그거는 원서를 요약해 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원서 요약한 걸 또 내가 다시 한번 요약해야 돼. 이해가 안 가요, 그러면. 이, 이, 이 원, 자, 강사 요약, 요약한 그 자료를 다 외워야 되는데 그걸 또 다시 요약을 하니까 내용도 모르고 그냥 기계식으로 암기가 되니까 시험 문제를 받았을 때 풀지 못하겠는 거야. 여러분들도 지금 일, 이 학년 때 지금 어, 할 거 많을 거 운동도 해야 되고 놀아야 될 거고 여러 가지인데 보통 중앙도서관에 웬만한 전공서적 다 있을 거예요. 선생님 있을 때 계속 건의했거든요. 뭐, 뭐 책이 없다, 전공서적이 없다. 네, 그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